전기차 냉탑으로 주문을 했어요?
네네네. 이게 이제 양도가 되는지.
만약에 뭐 명의를 변경하거나 그게 필요 없거나 하면 반납이에요.
네네네. 이게 뭐 시간이 뭐 이 년이 지나도 오 년이 지나도.
그런 건 없어요. 무조건 십 년을 써도 반납이에요, 그냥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문자 드렸었어요.
아, 네, 디젤 트럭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문자 내용 보고 전화드렸어요.
그게 간, 네.
과일 가게를 하시는 거예요? 그러면 이 차량은 노상에 자판으로 쓰시는 거 아니면 운반용으로 쓰시는 거예요?
아, 고급 과일이라 온도 때문에 그런 거라.
아, 차에다 보관을 하시려고요?
네, 탑이에요, 탑. 냉동탑으로.
차량은 가지고 계세요?
아니요, 아니요. 곧 출고 사월 중에 될 것 같아요.
이게 전기차예요?
네, 맞아요.
전기차 냉탑으로 주문을 했어요?
네네네.
순정으로요?
네네네.
어, 사월 달에 출고된다고요?
네, 영업용은 나오는 건 맞는데, 이게 이제 양도가 되는지.
양도 안 되죠.
바로 안 되죠, 이거.
바로도 안 되고 말 그대로 전기차는 관할 지자체에서 무료로 허가를 내주잖아요.
그렇죠.
무료로 준 거를 양도가 안 되고 만약에 뭐 명의를 변경하거나 그게 필요 없거나 하면 반납이에요.
네네네. 이게 뭐 시간이 뭐 이 년이 지나도 오 년이 지나도.
그런 건 없어요. 무조건 십 년을 써도 반납이에요, 그냥.
아, 반납이에요.
네, 네, 반납이에요.
일반 그냥 디젤 그거랑은 다른가 보네요.
다르죠. 전기차만 그 넘버를 무료로 주는 거예요. 차량 보조금이랑.
아, 그러면 의미가 없네요. 뭐 굳이 뭐 노란 걸로
의미가 없죠. 굳이 그걸 비싼 돈 주고 그거를 거기다 달 필요가 없죠. 예.
노란 걸로 할 필요가 없네요, 그러면.
그렇죠. 보관용으로 하면 전기차가 무조건 맞죠. 디젤차는 필요가 없죠. 넘버도 무료로 다시고.
음,
넘버를 달아도 큰 의미는 없잖아요. 그걸로 영업을 하실 게 아니잖아요.
근데 그쵸, 보험료만 비싸죠.
영업용이 보험료 비싸니까 그냥 파란 넘버 다시면 돼요. 다셨다가 나중에 뭐 부득이하게 어 내가 넘버를 달고 싶다.
네,
그럼 신청해서 달면 돼요. 근데 그게 아마 연장이 될지 모르는데 올해 사월 십삼일까지인가 그렇거든요.
끝나니까. 아, 이게 좀 애매해서 이 원래 하려는 일에 주력을 하는 거긴 한데 그 외에 화물 운송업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면 필요 없는 거죠, 저는.
그것 때문에. 아, 왜? 어. 필요 없죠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반 카고들이 아주 날씨 좋았을 때 뭐 공식 기록이 뭐 이백십일 킬로미터잖아요. 그게 현저히 떨어져요, 겨울철에. 거기서 더 떨어지는데 탑무게 올라가고 냉동에 짐 싣고 이러면 법인 회사들 자체 내에서 쓰는 건 몰라도 그거를 콜바리로 할 수는 없어요.
제 파주만 왔다 갔다 할 거라.
넘버가 굳이 필요 없어서 파란 넘버 자가용으로 등록하세요.
아, 음,
나중을 생각하면 카고 같으면 달아놔도 근거리 화물 일을 할 수는 있겠지만 냉탑은 의미가 없어요.
그러면은 말씀해주신 내용이 맞으니까 취소를 하고 뭐 다른 방법을 좀 찾아봐야겠네요.
그렇죠.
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.
그래서 아, 다른 그냥 아, 일반으로 하고.
일반으로 번호판은 노란 거 안 받으면 되니까. 일단 그, 예,
알겠습니다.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
네, 바로 전화 드리겠습니다. 계신 거죠?
네, 지역이 어디세요?
다른 것도 서울이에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전화 드릴게요.
네, 네.